터치다운! Thank you, thank you. 엄마, 엄마, 엄마. 여기 판자도 없는데, 엄마. 우익. 아, 이거 살리려고 했으면 둘 다 죽었어. 아. 행운의 여신이여. 나에게 가오를. 내 자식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친구야! 젠장. 뭐야? 삐! 어? 삐! 그래, 이게 나. 칼에 찔리는 것보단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아! 어우, 방송할 줄 아는 놈인가? 살려줘! 역시 간척했군. 아니, 쟤 뭐야? 쟤 뭐야? 개다리 춤 좀 출 줄 아는 놈인가? 넘어가요? 어딨어, 개구, 씨. 저기 있다. 좋았어. 못 봤다, 못 봤다. 할 수 있어! 어? 이야!
<laughs> GG GG GG. 왜 이쪽으로 오시는 거지? 나는 발전기다. 나는 발전기다. 나는 발전기다. 나는 발전기다. 슝. 개자식아. 나도 성과 있어, 임마. 모른다, 모른다. 난 신음 안 지르지롱. 헤헤, 멍청한 난구. 윙? 윙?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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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야! 빵야! 하야, 하야! <laughs> 오, 문워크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laughs> 해바시야! 우후! <laughs> 아, 19 애들 약간 좀 웃긴 애들 많네. 19 하는 사람 중에. 아, 슈발. 윙! 윙! 매그 빡쳤당. 매그 빡쳤상. <gasps> 아! 차라리 이게 나아! 아! 칼에 찔리는 것보다 낫잖아. 아! <laughs> 잠깐만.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나도 한 번만 살 기회를 줘. 아니. 안녕하세요. 아니, 가라니까? 야, 한 번만 봐주라. 아! <laughs> 잠깐만. 웃다가 연탈 못했어. 오이?
아위. 손절이냐, 살리냐. <laughs> 어, 손절인가?
잠깐만. 손절이라고? 탈출 시도! 어이짜!
오!
와, 잠깐만! <laughs>
으아, 그거 보고, 쟤 그거, 쟤 탈출 성공한 거 보고,
야! 어? 이럴수가. 나를 능욕할 셈인가, 자네.
아, 이거지.
잠깐, 개구가 이 근처에 있을 텐데.
걔 왜 아까 걸린 데 있죠? 저 좌측에 판잣집 있는데.
거기요? 아이고. 데려다 주실 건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있잖아.
아. 고마워, 친구. 빵야! 앞으로! 제발 살려주세요, 선생님. 아! 살려주세요. 출구를 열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Few moments later.
선생님, 감사합니다. 나야! 오, 무서워. 무서워. 어! 어, 어, 어. 아, 이게 무서우니까 심리적으로 압박되네.
아, 선생님, 자, 아가씨 개구 있는데 알아? 좀 데려다 줘봐. 뭐라? 아, 여기 있었어요, 선생님. 아가씨. 어. 무사연.